자, 넷이 동시에 한 번만 해보자. 아니, 기다려. 아, 기다려! 기다려, 준비하잖아. 뭐하냐? 구독 부탁드립니다.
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난리구만. <laughs> 짠! 오늘은 야바위 게임을 해볼 거예요. 간식으로 야바위 게임을 하려고 준비물을 이렇게 준비했는데 벌써부터 난리입니다. 뭐하냐? 엄마가 뭐하냐를 안 할 수가 없구만? 과연 우리가 야바위를 <laughs> 성공할 수 있을까? 어떻게 시작해? <laughs> 자, 간식을 딱 한 개만 꺼내보겠습니다. 어우, 무서워. 하이에나들. <laughs> 야, 이 우리 제일 많이 커가지고 절대 꿀리지 않는다. 기다려, 기다려. 자, 시작한다. 코코. 자, 까끄가 여기 있지? 아니, 아니, 기다려. 아, 흥분하지 마. 코코, 기다려. 짠. 봐, 코코 기다려. 코코 기다려.
야, 또 나와.
렉스야, 지금 렉스 차례 아니야. 자기 완전 잘할 수 있대.
알았어, 해.
자기 맡겨달래.
이따 할 테니까 올라가. 이따 해줄게.
자기, 자기 맡겨만 달래.
기다려.
뭐하냐! 자기 완전 잘할 수 있대. 누나는, 누나는 완전 못하는 거래. 자기 맡겨만 달래. 렉스야. 완전 잘할 수 있대.
이거 찾는 거야, 코코야. 기다려. 찾아. 땡!
탈락 못 먹어.
땡! 탈락.
나와.
김코코 탈락.
김코코 탈락이요. 아, 자기래. 자기 완전 잘할 수 있대.
기다려. 기다려. 찾아.
신중해, 신중해.
오.
오, 찾았는데.
오. 어, 그거 끝이야.
오, <laughs> 없어 했네.
<laughs> 먹었잖아. 부셔놓으면 어떡하냐.
이제가 할 수 있을까, 우리 제이가?
저기, 여기 있다. 응?
통, 통제가 되냐, <laughs> 되냐고.
자, 여기 있어. 아빠 숨긴다. 어? 숨겼어.
자, 이제이 할 수 있다. 이제이 할 수 있다.
자, 다시. 저기요. 그지? 찾아봐. 찾아봐.
오.
난입했네.
찾았어.
그니까.
아, 숨긴다. 아니, 숨긴다.
어, 그래도 집중하는 것만 같다.
자.
찾아봐.
어, 찾았어.
찾았어? 먹었어?
뺏어먹을 것 같은데, 지금?
뭐하냐, 이제? 이제 나와.
찾았어.
코코보다 똑똑한 것 같아. 야, 코코야, 너만 못해.
야, 또 새로운 재능을 발견했어. 어, 그거 아닌 것 같은데? 그거 아닌 것 같은데? 어, 그거네?
맞아. 웬일이야. 김루이 겁나 똑똑해. 야바위 천재였어. 대박, 이거. 분명 여기 있었는데? <laughs> 우리 지금 당황스럽다, 지금.
거기 있었는데?
<laughs> 이게 맞는데?
자, 아니, 기다려.
집중해야지, 코코.
찾아.
이제 신중해졌어, 그치? 제법.
땡!